닥터마틴 1460 스무스와 함께합니다.
Looking around, nobody's with me, guess I'll move on ahead.
닥터마틴.
Searching the ground, a sign you've been here before, it's all.
오늘 함께한 아이템은 닥터마틴의 역사가 시작된 1960년 4월 1일을 상징하고 있는 1460 스무스로 닥터마틴의 근본 시그니처 아이템입니다. 1460 스무스를 활용하는 4가지 방법과 깨알 스타일리스트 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룩은 미니 기장의 가죽 치마를 활용한 룩입니다. 스커트와 함께 매치하게 되면 부츠 위로 나오는 양말도 보이게 되는데요. 화이트 양말과 매치하면 귀여운 느낌이, 블랙 양말과 매치하면 좀 더 시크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또 무릎까지 올라오는 반스타킹 같은 양말과 매치하면 긴 부츠처럼 보이는 착시 효과도 줄 수 있어요. 저는 긴 기장의 양말이 없어서 아직 시도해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진짜 신고 벗기는 <laughs> 불편합니다. 이 끈을 워커에 넣는 그거 다들 아시죠? 신고 벗기는 불편한 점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너무 짧지 않은 반바지를 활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스쿨룩 느낌이 물씬 나는 착장이에요. 앞바에 넥타이를 활용해서 연출해보았습니다. 이런 룩을 입게 되면 자칫 너무 귀엽기만 한 착장이 될 수가 있어요. 아까 언급했던 대로 검은 양말과 부츠를 신어줌으로써 시크함과 펑키함을 조금 더해봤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교복과 닥터마틴은 제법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시 학생으로 돌아가면 꼭 같이 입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My stomach hurts, man. Fill me up with all this.
세 번째는 와이드 슬랙스를 활용한 룩인데요. 와이드 슬랙스를 조거핏으로 부츠 안에 넣어서 연출했습니다. 물론 이 1460 부츠는 앞코만 보여도 예쁘지만 조거핏으로 넣어 입어주면 부츠도 다 보이고 바지도 매력적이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지를 부츠에 무작정 넣어버리면 울퉁불퉁 거릴 뿐만 아니라 정말 걸을 때마다 바지가 삐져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스타일리스트 시절 배웠던 꿀팁이 있습니다. 먼저 고무줄 2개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와이드 되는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주는.
Wide 된 끝부분을 잡아주고 잡아주면 이게 사실 끝이에요. 너무나 간단하죠? 이렇게 jogger fit이 연출될 수 있도록 최대한 바지를 당기고 고무줄을 끝에 잡아준다. 너무 이렇게 약간 구겨진 것 같은 부분만 살짝 빼주고 일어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뒤에가 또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뒤쪽을 이렇게 빼주면 돼요. 이렇게 탈탈탈탈 떨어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이 고무줄 넣은 아랫부분을 다 넣어버리는 거예요. 고무줄이 안 보이게끔. 그리고 묶어줍니다. 연출이 좀 더 쉽게 돼요. 좀 더 깔끔하고 쉽게 돼요. 이렇게.
Cupid, Cupid, tell him he belongs to me.
마지막은 가장 기본적인 느낌의 룩이에요. 일자로 떨어지는 chino 팬츠를 활용했습니다. 품명은 wide이긴 하지만 너무 과하지 않은 통의 팬츠와는 이렇게 한번 roll up해서 신어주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Oh, I like to groove it. He likes to groove it. Oh,